예정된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사건 최종 변론에 출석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보도되기로는 재판을 받아본 일이 없는 박근혜가 혹시 법정에서 실수할까봐라고 하는데요. 대통령 대리인단은 일단 유불리 때문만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서성건 대통령 측 대리인입니다.
유불리 문제만이 아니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요소들이 고려해야 될 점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가운데 헌재에 출석하느냐 마느냐를 놓고 대통령 대리인단 사이에 갈등이 있었다고 합니다. 우병우가 지난해 7월부터 10월까지 사정라인 관계자들과 주고받은 통화와 메시지가 무려 2천여 건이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병우는 당시 넥슨 부동산 문제 등으로 언론의 혹독한 추궁을 받던 때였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시청광장 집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박사모 등의 도가 넘는 발언을 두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살인과 테러를 주창하고 내란을 선동하는 일이 계속된다면 서울시와 저는 이것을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밝힌 것입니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이영선 행정관에 대해 전기통신기본사업법 위반 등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이영선 행정관은 2013년부터 지난해까지 대통령 박근혜와 최순실, 문고리 권력 3인방의 차명 휴대전화, 즉 대포폰 50여 대를 개통하고 관리했습니다. 차명 휴대전화를 개통한 곳은 이영선 행정관이 학군단에 복무할 당시 부하였던 지인이 운영하는 곳이었습니다. 또한 이영선 행정관은 이곳에서 자신과 윤전추 청와대 행정관의 차명 휴대전화도 구입했지요. 이영선 행정관은 특검에서 차명 휴대전화 구입 비용은 기밀이어서 밝힐 수 없다, 이렇게 진술했습니다. 청와대가 준 돈일까요? 그렇다면 이 범죄의 왕초는 다른 사람이 되겠죠? 동아일보 보도였습니다. 박영수 특별검사팀이 우병우 전 민정수석의 퇴임 직전 휴대전화 통신 내역을 분석 중입니다. 그런데 지난해 7월부터 10월까지 사정라인 관계자들과 우병우가 주고받은 통화와 문자 메시지 내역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이 기간 동안 당시 우병우는 업무용 휴대전화로 사정라인 관계자들과 2천여 건에 달하는 통화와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았습니다. 수사팀이 추린 통신기록 내역에는 법무부와 대검찰청, 일선 검찰청의 핵심 간부들 이름도 등장합니다. 정치권과 법조계 일각에서는 우병우가 민정수석이라는 권한을 활용해 본인에 대한 검찰의 수사 상황을 챙겨본 것 아니냐 하는 의혹이 제기됩니다. 국민일보 보도였습니다.
대통령 박근혜는 최순실 추천으로 차은택을 창조경제 추진단장에 기용했지요. 그런데 안종범 당시 청와대 정책조정수석에게는 생면부지인 차은택을 칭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차은택을 문화 분야 주요 공직에 기용한 데 이어 최순실을 통해서 접한 평판이건만 이걸 안종범에게 고스란히 전달한 것입니다. 이뿐 아니라 안종범에게 차은택의 전화번호까지 알려주고 직접 연락해보라 이렇게 지시했다고 합니다. 또한 최순실은 자신이 회원으로 있던 호텔 피트니스 클럽 트레이너 윤전추와 지배인 박모 씨도 청와대 부속실에 근무시켰습니다. 경향신문이 보도했습니다. 대통령 박근혜가 오늘로 예정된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 사건 최종 변론에 출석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박근혜의 헌재 불출석 결정은 박근혜 측 강경파의 승리라는 분석이 제기됩니다. 최종 변론 출석 여부를 놓고 박근혜의 변호인 유영하 변호사와 다수의 박근혜 대리인단이 정면 충돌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영하 변호사는 박근혜의 발언이 향후 검찰 수사에서 위험하게 작용할 수 있다며 출석 거부 입장을 폈습니다. 김평우 변호사 역시 탄핵 심판의 절차상 문제를 제기하며 불출석을 주장했습니다. 반면 다수의 대리인단은 박근혜가 국민에게 사과하고 다만 탄핵 사유는 부당하다는 점을 직접 설명해야 한다. 이렇게 출석을 권유했다는 것입니다. 강경파의 승리였군요. 국민일보 보도였습니다. 친박단체들의 헌법재판소와 박영수 특별검사팀에 대한 위협 수위가 도를 넘고 있습니다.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에 대해서는 안위를 보장하지 못한다. 이런 주장을 합니다. 변희재가 그랬지요. 탄핵 심판 결정에 불복하겠다는 의지는 전혀 새롭지 않습니다. 지난 토요일 탄핵 반대 집회에서 경찰은 인화성 물질을 휴대한 집회 참가자를 불구속 입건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지난 금요일 박영수 특별검사의 자택 앞에서 열린 친박단체의 특검 해체 촉구 집회에는 야구방망이까지 등장했습니다. 참가자들은 죽여버려, 몽둥이 맛을 보아야 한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경향신문 보도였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시청 광장 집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박사모 등의 도가 넘는 발언을 두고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살인과 테러를 주창하고 내란을 선동하는 일이 계속된다면 서울시와 저는 이것을 좌시하지 않겠다. 비록 경찰권과 무력은 가지고 있지 않지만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고민해 볼 것이다. 이렇게 밝힌 것입니다.
한편 경찰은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에 이어 박영수 특별검사와 일부 특검보 관계자 등에 대한 신변 보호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경찰은 이정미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 등 재판관 8명 모두에게 24시간 경호를 하고 있습니다.
중앙일보 단독 보도입니다. 삼성그룹이 개혁 작업의 일환으로 법무법인, 즉 로펌에 대관 업무를 위탁할 것으로 보입니다. 대관 업무는 기업에서 정부나 국회의 동향을 파악하고 이에 대해 의견을 개진하는 활동을 뜻하는데요. 기업이 공무원이나 국회의원들을 상시로 접촉한다는 점에서 정경유착의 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기업들이 이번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에 연루된 것도 대관 업무가 창구 역할을 했는데요. 삼성의 미래전략실에서 담당하던 대관 업무를 로펌에 이관하기로 한 것입니다. 미래전략실 해체를 포함한 쇄신안 발표는 다음 달에 나올 전망입니다. 탄핵 반대 집회에서는 매번 대형 태극기와 함께 성조기가 등장합니다. 또한 집회 참가자들의 손에는 태극기와 함께 성조기가 들려있는데요. 경희대 영문학과 이택광 교수는 탄핵 반대 집회에서 성조기가 등장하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분석했습니다. 보수 집회 참가자들에게 태극기와 성조기는 사실상 같은 것이다. 한국 보수에게 미국은 전쟁에서 한국을 구해준 구세주다. 미국이 우리를 구해줬다는 냉전 논리가 일종의 신화처럼 작동하고 있다. 경향신문 보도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 선거인단에 적극 참여하겠다, 이렇게 밝힌 유권자의 52%가 문재인 전 대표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완전 국민 경선제를 표방하면서 역선택과 함께 안희정 지사의 중도 확장성 등이 변수로 떠올랐는데요. 경선 적극 참여층에서 안희정 충남지사는 28%, 이재명 성남시장은 17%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이런 추세라면 안희정 지사가 당내 경선에서 문재인 전 대표를 꺾을 가능성이 그만큼 적어진다는 분석이 가능합니다. 한국일보 보도였습니다. 계속해서 한국일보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누가 대선 후보가 되더라도 압도적 승리를 거둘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문재인 전 대표, 안희정 충남지사, 이재명 성남시장 가운데 누가 본선에 오르더라도 2위와의 차이가 최소 더블 스코어였습니다. 문재인 전 대표가 대선 후보로 나선다면 응답자의 46%가 문재인 전 대표에게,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에게는 17%, 국민의당 안철수 전 대표에게는 15%가 투표하겠다고 밝힌 것인데요. 안희정 충남지사와 이재명 성남시장을 대입해도 득표 결과는 비슷했습니다. 이런 결과는 정권 교체를 바라는 유권자들이 확률이 높은 쪽에 지지를 몰아주기 때문이라는 분석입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전국 19세 이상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한국리서치에서 실시했습니다. 유무선 전화로 실시한 이번 조사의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3%포인트입니다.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에 따라 일본은 10억 엔을 출연했는데요. 화해치유재단의 이사회는 올해 운영비 5억 4천만 원을 출연금에서 사용하기로 의결했습니다. 전액 피해자에게만 쓰겠다고 공언했던 일본 측의 출연금이 재단의 운영비에 투입되는 것인데요. 생존 피해자 할머니 한 명에게 지급하는 현금 1억 원의 5배가 넘는 돈이 재단 운영비로 들어가는 셈입니다. 지난해 정부는 1억 5천만 원의 재단 운영비를 지원했는데요. 일본 출연금 집행을 위해 정부 예산을 투입하는 게 적절치 않다, 이런 지적이 나오자 국회에서 관련 예산 6억 5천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경향신문 보도였습니다. 가계부채 통계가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한겨레 취재 결과 통계청과 한국은행, 금융감독원이 발표하는 1인 가구부채 통계에서 심각한 오류가 확인된 것인데요. 2011년과 2012년 사이에 1인 가구의 부채가 무려 37%나 감소했다고 발표하고 이런 내용을 아직까지 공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1인 가구의 부채 규모가 1년 사이 3분의 1 넘게 줄었다는 건 엉터리 수치에 가까운데요. 국책연구기관인 한국조세재정연구원은 1인 가구의 부채가 16%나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런 오류는 전체 가구의 부채 증가세를 과소추계하는 데